아, 아, 아. 드디어 잘 보이죠, 여러분?
现在大家看得清楚了吧？
저희가 대만에서는 팬사인회를 굉장히 오랜만에 하잖아요. 어머, 한국말 너무 잘 알아듣네. 제 생에 이런 머리띠는 처음이에요.
哦，我第一次戴这种发箍。
감사합니다.
So hungry.
어때, 멋있어?
네.
너무 예뻐요. 알아.
换下一个喽。
우리가 팬싸를 진짜 많이 해봤는데 이렇게 세 박스 있었던 적이 처음이야.
我们办过很多场签售，但是我第一次看到有这么多箱子，有3个箱子。
<laughs>
여기 혹시 한국 아니에요?
这里是韩国吗？
반응이 5초 만에 오네?
你们的给的反应很快呢。
그냥 화려한 것보다 고양이 귀를 더 좋아하는구나.
比起华丽的，好像更喜欢那个猫咪的是吗？这个是什么？
진짜 웃겨. 누가 입던 걸까?
这是谁穿过的呢？
미안해. 하나하나를 오래 해주지 못해서 미안해. 근데 이거 박스 보면 알 거야. <laughs>
不好意思，因为有太多，没有办法一一的，就是给大家看，所以会换比较快一点。很适合我是吗？
我现在不太知道怎么用。
어때?
这个怎么样？
잘못된 해리포터인데 그거?
那个好像不是哈利波特哎。
언니 뭐야? 말도 안 돼.
找到格莱芬多了。
저 언니, 저 언니 후뿌뿌뿌야.
这个是姐姐的吧？我们是不是互相换了？这是我的吗？
한국에 가져가도 돼요?
这可以带去韩国吗？
비 올 때 이거 이렇게.
下雨的时候我就可以用了。
아, 나 이런 거에서 그리핀도르를 처음 입어봐.
我好像是第一次穿格莱芬多的衣服呢。
이거는 머리랑 메이크업이 너무 너무 망가질 것 같아서 그냥 이렇게 들기만 할게.
这个帽子会破坏我的妆发，所以我就先拿着拍咯。
나 어제도 피자 먹었는데.
我昨天也有吃披萨呢。
现在是很轻快的歌。到底有几个猫咪呢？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光猫咪耳朵就有30个呢。
나 이제 슬슬 코가 간지러워지고 있거든요. 제가 비염이 있어가지고 알러지가 있어서.
因为我有鼻子过敏，所以我现在开始鼻子觉得有点痒了。
아, 아. 다들 내일 콘서트 와요? 오, 말 너무 빨리 잘 알아듣네. 한국말 너무 잘하는 거 아니야?
大家韩文都很厉害呢。
미안. 이것도 교복이야?
这个也是校服吗？
아, 이렇게 색깔 있는 블라우스도 있는구나.
原来有这个种颜色的校服啊！
예쁜 여성 학교라고? 1등! <laughs> 아하.
왜 나도 입었는데 나보고는 왜 안 하냐?
那成员为什么没有对我挖？
아, 하냐?
怎么很像是啊的感觉？
저는 잠시 쉴래요.
我稍微休息一下。天线宝宝比多比。
觉得好柔软啊。到时候再把我的袖子帮我消掉。这个也是很厉害的学校吗？是吗？感觉不太像耶。这样看起来有像有穿了吧？之后上传照片的时候，再帮我把我里面的这件针织衫删掉哦。
哇，这好可爱哦！
나비들의 사랑 어마무시하다.
哇，大家真的很喜欢蝴蝶。
저희도 팬사인을 굉장히 오랜만에 하거든요.
我们也是隔了好久在办签售，
한 3달 전에 했나? 2달 전에 했나?
好像是2个月还是3个月前的样子。
3달 전? 3달 전에 마지막으로 하고 오랜만에 하는데 그래서 우리 나비들이 보고 싶은 게 많았나 봐.
因为我们隔了大概3个月，所以大家可能很想要看我们就是穿各种样子的衣服。
아니, 이거를 50명이서 준비한 게 맞다고? <laughs>
这里确定是50个人准备的吗？
거짓말!
骗人的吧？
아, 그 뒤에 그 다른 나비들도 준비해 준 거예요? See you.
엄지 the end. Thank you.
谢谢
자, 그럼 너가 토크토크 좀 하고 있어봐.
大家。
내일 공연이 처음인 사람. 어?
明天的公演，
내일 공연 처음 보는 사람.
明天是第一次看公演的人，这边有吗？
어? 다 서울에서 공연 봤어요?
其他的都看过了吗？
근데 엄청 오래됐죠, 안 본 지.
是不是相隔很久了呢？
그래도 여러분은 서울 공연 끝나고 또 2개월 후에 더 멋져진 비비지 업그레이드 버전을 보는 거예요.
저희 이제 슬슬 마무리 좀 할까요? 마무리 인사 좀 부탁드릴게요.
에, 마무리 인사할까요?
네.
네. 아, 저희 마무리 인사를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마이크 잡은 게 저부터 할게요.
那就先我们自己先讲，对，这个环节要结束了，要进入下一个环节。
오늘 오랜만에 이렇게 팬사인회를 했는데요.
今天就是久违的签售会。
저희가 또 오랜만에 이렇게 많은 분들과 팬사인회를 함께 했는데 굉장히 북적북적해서 좀 더 신나는 느낌이었던 것 같고요.
因为是久违的签售会，然后看到很多的粉丝来，然后所以觉得很开心。
오늘 이렇게 정성스러운 플랜카드, 정성스러운 아이템 많이 준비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也很谢谢大家很用心的帮我们准备了这么多的道具。
혹시나 저희가 빠뜨린 게 있다면 너무 미안해요.
如果我们有什么漏掉的地方，就先跟大家先说声对不起。
오늘 이렇게 서로 얼굴 보고 좋은 시간 가졌으니까 우리 내일 공연도 힘내서 화이팅 하면서 즐겁게 즐기도록 합시다.
今天这样子跟大家面对面聊天，非常的开心。希望明天的公演大家也要一起开开心心哦。
Thank you. 谢谢.
네, 저희 오늘 나비들의 사랑을 아주 가득가득 받은 팬사인회를 했는데요.
我们今天签售会就收到非常很多粉丝的爱。
오랜만에 이렇게 대만에서 팬사인회를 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재밌고 행복했던 시간이었습니다.
我们这次在台湾的签售会觉得非常的幸福。
그렇지만 우리는 내일 더 즐거운 시간을 보낼 거잖아요.
那因为我们明天还有一个演出嘛，
다들 콘서트 열심히 즐겨야 되니까 오늘 집 가서 밥 든든하게 먹고 잠 일찍 자고 아셨죠?
因为明天要一起在演唱会上一起玩，所以今天要回去好好吃饭，然后要早点睡哦。
너무너무 즐거웠습니다. 감사합니다.
今天非常开心，谢谢大家。
진짜 진짜 <laughs> 너무 미안해요. 조금 한 박스가 남았는데 아마 대관이랑 이런 문제들 때문에 끝내야 되는 것 같아요.
哦，真的不好意思，就是还有剩下一箱没有穿到，但是因为时间的关系，所以要结束了。
여러분들이 준비해주신 그 사랑과 그런 거는 잘 갖고 갈 테니까 아이고 내일 콘서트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大家为我们准备的心意，我们都有收到了。那我们明天在演唱会一起玩吧。
근데 내가 좀 아쉬운 거는 나한테 오를 안 했다는 게 나는 조금 집에 가기 조금 아쉬운데.
但是今天有点可惜的是，大家没有对我很多的哇这样，这个有点可惜。
내년 대만 보겠어요.
明年还要在台湾见吗？
고마워. 내년에 너무 많이 해줘.
엄지 씨가 힘들어하니까 저희는 이제 인사를 하고 하이바이 준비를 하겠습니다.
네.
因为现在那个我们记得他的鼻子有点过敏了，所以我们现在就进入下一个环节喽。
그럼 지금까지 비비지였습니다.
비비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明天见。
조금 이따 봐.
明天见。